아씨, 오자마자 왜 부르는 거야, 씨. 제가 분명 월화 일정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혹시 어, 저 펫들?
까먹으셨나? 이 생각? 아, 자, 죄송합니다. 상자 깡충입니다. 살짝 한번 마음 흔들어주고.
이거 뭐야?
오다 지었습니다. 쓰든가 말든가.
왜, 왜, 왜? 미칠 것 같아. 뭐야, 왜 저래? 아, 나, 난 이거 줄래. 야.
아, 저 바쁘다고요, 주인님.
<laughs> 나도 이거 줄라고 나 이거 뽑아놨거든?
저 밥 뭘요?
여보요.
어, 설마 잠깐만.
아, 그런 거 아닌데.
아, 그거네.
어?
날 귀속시키고 싶다. 아, 아, 날 귀속시키고 싶구나. 어떤 여자가 저한테 귀속 저주 책 주는데 플러팅이죠?
미친, 미친, 미친. 아, 왜 저래? <laughs> 왜 저래? 아, 미쳤나봐. <laughs> 미쳤나봐.
보름달이 뜨는 밤, 난 꼭 돌아올게. 바위섬? 깨어나 보니 모래사장이었고 멀리 파도 너머 고래가 나를 지켜보고 있었다. 그러니까 고래가 지켜보는 방향인 거예요, 이건. 주인님,
응?
일 안 하세요?
응. 나 일부러 기다리고 있어.
주인님, 똑똑한 편이에요?
응.
솔직히 말해보세요.
아니?
멍청하죠?
<laughs>
그래 보여요.
너 그게 무슨 말이야?
환상 탈 것 있어요?
아니?
예?
영, 영밖에 없는데?
레오코인 몇 개 있어요?
열 몇 개?
예? 가만히 타고 계세요. 타세요, 올라타.
응. 오, 뭐야?
저, 저 지금 히든 찾으러 가기 때문에.
음.
주인님, 텐션 좋을 때 언제예요? 치즈 바를 때 텐션 좋아지나요?
어?
그 주인님의 고텐션을 좀 보고 싶은데 궁금한데.
난 충분히 높은데?
지금 높다고요?
어.
야호 한번 해보세요. 야호!
야호. <laughs> 왜? 이거 왜 시켜, 이런 거? <laughs> 왜 시켜?
주인님, 모험 시작 누르고 일 누르세요.
어?
일.
좆됐노. 아, 감사합니다.
짠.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만남 되세요.
예.
조만, 조만남이요?
아니, 탈, 그러니까 자꾸 저런 거에 의미부여하지 마세요. 별것도. 저한테 관심 있으세요?
왜, 왜?
아, 뭐 그냥 뭐 그런, 그러니까 친구끼리 만남, 뭐 누구랑 만남 이런 뭐 그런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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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자꾸 오해를 하실까?
<laughs> 아, 아, 미안. 근데 여기 왜 왔지?
지금부터 고래를 찾으러 가야 되거든요. 고래.
응, 응.
탈 거 있죠? 아, 무기 두 개죠? 무기 두 개로 따라오세요.
<laughs> 살려줘! 같이 가.
하... 그거 무슨 등급이에요?
이거 영웅.
영어? 아, 답답해. 아, 일로 오세요. 아, 진짜 답답. 레오코인 몇 개 있다고요?
열, 열 몇 개?
아, 따라오세요. 아, 진짜 깝깝하다. 아, 진짜 화병 나서 안 되겠어요, 주인님. 아, 진짜. 아, 주인, 아, 레오코인 왜 그거밖에 없어요?
<laughs> 어? 어.
예?
아, 잘 안 나오던데.
주인님.
응?
자, 뽑으세요. 제가 오십, 오십 개 주고 샀으니까.
이게 뭐야? <gasps> 어, 이걸 오십 개 주고 샀다고?
음, 제일 좋은 거, 제일 빠른 거 나와요. 제발! 하고 큰 소리로 내면서 뽑아줄 수 있나요?
아, 아,
뽑았어요?
미안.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미안해.
아, 타보세요, 일단 빨리. 날탈. 일단 빠르니까.
이게 날탈이야?
아, 진짜 족같은 거 뽑았네. 아. <laughs> 아, 진짜. 그, 제, 이 서버에 제일 빠른 거야, 그래도. 귀엽네, 그래도 괜찮아. 볼만해. 움직여봐. 빠르죠? 이대로 쭉. 주인님.
<laughs> 뭐야, 이거 귀엽다.
주인님, 귀여운 게 아니고, 빨, 주인님, 빨리 좀 따라와 줄 수 있나요?
<laughs> 이거 어떻게 빨리 가?
스페이스 바꾸.
오.
미치겠다. 주인님, 일단 이대로 쭉 가면 그 고래 있거든요? 제가 저번에 찾았던 게 있어요. 아, 주인님. 아, 와리가리 털지 말고 그대로 쭉 따라오라고. 속도 안 주니까. 아, 아, 아 와리가리 털어 자꾸.
<laughs> 아니, 앞으로 쭉 가고 있는 건데.
저 있다. 이거다. 이거, 이거 봐봐, 봐봐, 봐봐.
와. 와, 멋있다.
여기에 안에 비석이 있어. 어? 어?
아,
이거 비석이 있었는데 바뀌었다, 이거. 어, 안 눌러진다. 눌러봐봐요.
안 눌리는데?
고래는 꼬리로 물살을 그었다. 그건 아마 기쁨이었을 거야. 보름달이 뜨는 밤 난 꼭 돌아올 거야. 그, 나는 말했고 고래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만의 장소, 그 바위섬 위에서 손을 흔들었다. 파도 너머 고래가 나를 지켜보고 있었지.
아, 뭐 하는 거야, 저 양반. 아, 아 주인님.
응?
아, 지금 히든 찾으러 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왜, 왜, 왜?
아, 진짜 주인님, 이 고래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해서 지금 일단 우리가 그 바위섬, 바위섬 같은 걸 찾아야 돼.
응.
바위섬.
귀엽다. 아니죠.
귀여운 게 아니라 주인, 아, 내려보세요. 아, 잠깐 내려봐. 아, 미치겠네. 내려. 아, 주인님.
<laughs>
아, 지금 뭐하러 왔어요, 여기?
나 그냥 너 따라왔는데.
제가 지금 히든 찾는다 가라 했잖아요. 가자 했잖아요.
어어어. 미안해. 가자.
아, 이십 분만 집중합시다. 이십 분만.
<laughs>
예.
아, <laughs> 귀여워.
어? 이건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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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유 깜짝이야.
아, 저 깜짝이야.
아유 뭐야 뭐야.
아, 깜짝이야.
아유 아유
놀이공원에서 사는 느낌 아니냐 이거.
아, 전지가 줄 알았네. 씨, 깜짝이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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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복 드리러 왔는데 이게 뭐예요 이거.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근데, 근데 여기 사다리가 왜 있어? 오! 어? 야, 잠깐만. 어? 어? 아, 아씨, 이거 엔더네. 아, 여기 뭐 없는 것 같은데. 오! 오! 지렸다! 우와, 이거 뭐야? 야, 잘 찾는다. 이제 진짜 머리 좋네.
미쳤다. 와, 뭐야?
<laughs> 복귀하자. 씨발, 낚시할란다.
가격이 고 사고 싶은 것만 사면 되겠네요.
장금희씨, 하루에 몇 시간을 요리로 시간을 보내시죠?
예. 한 열두 시간?
그걸 하고 나면 방종을 하고 나서 침대에 누우면 띠링띠링 이 소리가 귀에 맴돌지 않나요?
예.
이거 충분히 돌만한데.
<laughs> 맞아, 맞습니다. 근데 오히려 안 들리면 허전하달까?
얼마 버나요? 그거 한 시간 정도 하면 얼마나 법니까?
저희 일 급이라서 그날그날 버는 것에 따라 다릅니다.
보조 사또리가 일 급 줍니까?
예.
이 새끼 이거 뒷돈 처먹는 거 아니야?
오너 주시옵니다. 아니옵니다. 용돈도 주시고 오늘은 많이 받았사옵니다.
예. 오늘 얼마 받았어요?
오늘 팔십만 원 받았사옵니다.
그럼 혹시 정말 죄송한데 오천 원만 주실 수 있나요? 제가 담배 피고 싶은데 담배 살 돈이 없어가지고.
아, 담배 사천오백 원 아닙니까? 왜 오천 원 삥땅 치십니까?
라이터도 없어가지고.
아, 라이터. 아, 터보 천 원인가? 천이백 원인가?
아, 주인님.
응.
아, 저 담배 살 돈이 없어가지고 이거 와가지고 이게 오천 원 이 용돈 받았습니다 지금. 음.
그걸 왜 남한테 받아?
아, 주인님.
돌려줘.
남이요? 그럼 저희는 어떤 사이죠?
<laughs> 아, 소리 하지 말고 빨리 돌려주고.
아, 저희는 뭐 남이 아니,
아, 빨리 돌려주고.
아, 저희 뭐 남이 아닌가요?
아우, 진짜 왜 그래?
아, 미치겠다 진짜. 주인님.
네. 뭐,
아니에요?
나 이거 먹었다?
어, 어디세요?
뭐, 뭐, 깜짝아. 어? 던, 던전에서.
어디서? 예?
어?
나, 나도 그거 먹어서 두 개 되는데?
오, 어, 뭐야, 싼 거.
예, 저 그거 저 주실래요? 그럼 세 개 검, 입에 한 개 물고 조로하게 그냥.
<laughs> 어떻게?
예? 어, 그걸 먹었어? 그거 비싼 건데?
아, 진짜?
예, 이거랑 활이 비싸대요. 주인님.
응.
그리고 얼마 있어요?
어?
얼마 있냐고요?
너 왜? 너 나만 보면 왜 돈 얘기밖에 안 나 지금 사백만 원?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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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주인님은 주식이에요?
아니?
일만 하는데 그렇게 돈이 많아요?
그러게, 돈이 벌리네. 근데 나 돈을 벌기만 하고 안 쓰니까.
그거 벌어서 뭐 하게요?
뭐 줘?
아니요, 저, 저도 뭐 딱히 돈 지금 필요 없어요. 돈 쓰고 싶으세요? 제가 대신 써드려요?
<laughs> 뭐 했으려고?
아, 뭐 주식이든 뭐든지 쓸 데는 많죠.
음, 오늘 사십 찍어서 그만하려고.
주인님 일 안 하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잠깐 낚시터 좀 가볼게요, 주인님. 어? 잠깐만.
같이 가자고.
그거 어디서요? 그거 어디서 샀어요, 열쇠?
먹어온 건데.
몇 개 먹었는데요?
하나.
방금 먹고 온 거예요?
응,
와, 씨. 거기서 검도 먹고 열쇠도 먹었다고요?
응.
와, 씨.
근데 내 거 아니야, 이제.
왜요?
랩 거야.
사또로 거라고요?
응.
왜요?
그냥 회사 거래.
개소리에 저 주세요, 그럴 거면. 아, 주라고요. 아, 고조 사또로 줄 거면 저 달라고.
회사 거라니까.
아, 주인님.
돈 줄까? 아, 어.
아, 아니, 돈이 아니고 그게 왜 회사 거예요? 그건 주인님이 시간 넣어가지고 던전 갔다 온 건데 진짜 줄라고요?
어, 아까도 줬는데.
예?
갈 때마다.
고조 사또로 이 빨리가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어디 있어 이 새끼?
아니, 왜?
고조 사또로 있어!
아니야, 이거 나중에 한 번에 같이 가려고 하는 걸걸?
계단 배그 백 원.
그럼 저로 좀 가게 저 좀 달라니까요?
다음에 먹으면 줄게.
아니, 일단 저를 주세요. 내가 안 갈 테니까. 아, 그 주인님 진짜, 진짜 고조 사또로한테 주지 마세요.
아.
이건 진짜 손해임.
<laughs>
알겠죠? 아, 잠깐만 군장검사 갑시다. 단 거 뭐 있어요?
여기.
활, 검. 오케이. 보스턴전에 주지 마. 그건 진짜 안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음.
알겠죠?
아.
알겠죠?
아, 어.
일단 저 좀 돌아다니기 좀 내려갈 수 있나요?
왜?
아, 저 혼자 다니는 게 편한데 좀 이렇게.
없는 데 있을게. 가. 네.
아, 나랑 붙어있고 싶구나.
One, one, two, two, three, three. 달콤한 솜사탕. Three, three, two, two, one, one.
Three,
월화수목금토일 Let's go go 풍뎅이 멋을 내고 리듬 타고 lean back. Come on and lean back. 체리맛 립글로스로 너의 입술을 훔칠래. 흥겹게 도레미파솔라시도 let's go. 도레미파솔라시도 let's go.
바이바이.
바이바이.